앞에 바로 캐비넷이 있잖아. 들어가란 얘긴가? 알았어. <laughs> 저 대린이에요. 왜?
갑자기 발전기
어, 불, 그거.
파멸?
토템 찾아야 해.
네.
아니 그렇다고 터트릴 것까지. 아.
나 안 터트렸어.
범인 조용히 도망가심.
어? 어디지? 그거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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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, 큰 집.
작은 집이 지하.
불토템 찾았다.
아, 길다기. 어? 아.
어디 갔지? 갑자기 사라졌네.
파멸 나, 단계 낮은가 보네.
큰 집 쪽.
토템 아직 안 부셨죠?
온다, 온다. 보시고 있어.
아.
보자.
시야 많이 안 좋니?
아닌데, 시야 좋은데? 나 앉아있는 거 바로 들켰는데.
방금
쟤는 그럼 왜 웃어?
다시 큰 집으로 갔어.
혼자 웃지 마. 얘기 좀 해줘. 아, 자기 혼자 웃어. <laughs> 야, 기어서 오시는 분?
님, 저 치유 좀요.
아유
궁금하게. 내가, 내가 갑자기 죽으면 궁금해서 그런 거임. <laughs> 당했네. 양식 당했네.
아파요.
여기 판재다 더 깔아놨다야? 치운다.
나 무시하고 가네?
밝은데? 으앙, 나 쫓아오나? 안 쫓아오나?
발전기 보신다.
아, 오케이. 저 색깔 되게 밝은데? 되게, 되게 정도까지는 아니고 좀 밝은데?
덧고라고 덧 많은 거 엄청 까나 보다. 누군가 여기다가 더, 여기서 돌리다만 발전기를 여기다 어 여기 야, 판자 아니다 아니다 더 어둡다. 판자에다가 다 더 더 더 계속 다 설치해놓네. 이것도 해지 안 하고 뭐 하셨어요?
어. 있을 거라고는 생각했는데.
판자 판자 근처 지나갈 때 확인해야겠다.
어, 야, 얘 나 왜 이렇게 잘 봐?
밝은가 보지. <laughs>
환자에 더 있다니까 지나가지도 못하겠네.
완전 어그로 그 어그로맨 아닙니까? 어디서 약을 파세요.
응.
일단 집, 집, 큰 집 쪽에는 안 깐 것 같은데?
응. 어디 덧 깔라고 돌아갔어. 그러니까 나 그래서 판자를 못 가겠더라. 판자 밑에 있을까봐 거길 아예 못 지나가겠더라.
자, 더 찝는 거였는데 나 본 거 아니었는데 <laughs> 내가 괜히 오버해서 뛰어나왔어.
아, 그래?
에이, 에이 짜증나.
여긴 없다. 어머! 어머, 어머, 나 밟았어!
글로
온다,
어, 어디야, 어디, 언니, 어디야?
간다. 그쪽으로 간다.
온다, 온다, 온다.
그쪽으로 간다.
아이고. <laughs> 어. 뒤로 갈 것 같은데?
응.
아, 네. 나 들었음. 와, 진짜 잘 피해다니다가, 와, 진짜, 씨.
아, 나 위에 있어.
큐피님 이 층.
더 다시 깔러 가겠지.
아, 쟤 바로 어디 간 거지? 어디 깔았지? 어딘가에 깔았는데?
나 또 이렇게 뭐야, 씨발 진짜 돌았냐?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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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캐릭터 오른쪽에 깐 듯? 오른쪽 풀숲에. 통나무, 통나무 근처에.
아니 나 왜 자꾸 해? 구해줘 유칼리 언니.
오케이.
아유 씨발.
내가 내가 가야지.
토식이가 먼저 올 듯.
왜? 진짜네. 간발의 차이로.
야, 그쪽에, 그쪽 근처에 있을 것 같다. 님, 나부터 구하면 안 됨? 그래. 이쪽으로 오네?
그쪽에 덫 있어?
없어요. 작은 집 쪽에 더 넣었음.
아니, 이쪽에 이 칠육.
응, 없어, 없어.
나가 걸레 쪽으로 갔다.
제가 갈래요.
걔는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
어우, 씨, 소리 잔인한 것 봐.
치료 좀요. 치료 좀요!
부작작작.
<laughs>
<laughs>
님, 님 안 돼, 님 안 돼!
야, 발전기 돌리자.
아, 이거?
응.
덤으로.
야, 나, 나 캐비넷 안에 있다, 여기. <laughs> 뭐, 너, 너 쫓고 있으니까 나한테 안 오겠지, 뭐.
아니, 나는 왜 이렇게 잘 보이지? 나 앉아있는데, 앉아, 앉아, 앉,
깜, 깜짝이야.
아니, 앉기만 하면, 앉기만 하면 그냥 바로, 바로 찾는데, 나.
아, 씨, 깜짝이야.
저 떡 깔, 덧, 어, 덧 깔고 바로 가더라.
갈까염?
다시 오네. 아니, 다시 와요, 다시 와요.
<laughs>
수습 어느 쪽? 어, 일단. 알았어. 어, 빛이 빠졌네?
글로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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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간다.
<laughs> 아, 나 벽 꼈어! 미친 꼈어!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냥 가시면 돼. 제가 길 막고 있는 거 맞잖아요! 정수 욕심이 이걸. <laughs> 도망이나 칠 것이지.
<laughs>
<laughs>
주위에 있어. 나 갈까?
있어요. 소리 들린다. 지금, 지금 통나무 뒤에 있는 듯? 아니다, 내, 내, 내 오른쪽으로 갔음. 오른쪽 판자에다 깔았어. 나무 사이에 있는 판자에.
나 구해도 됨?
근처에 있는데?
신호 주면.
니 뭐 버렸음. <laughs> 니 뭐, 뭐 버렸어, 지금.
간다, 간다.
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 아, 자꾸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<laughs> 너 사보 있, 아, 너 그거 있구나.
알았어, 내가 들어갈게. 아! 아, 씨, 나 엉덩이 잘렸다. 다행이야. 내가 걸려서 언니는 무시할 것 같아. 누가, 누가, 누가 언니 힐 좀 해줘라! <laughs>
너 왜 바로 넘어지냐? 안 보였어. <laughs>
글로 간다. 내 힐 키트 가져가.
개 웃기네, 진짜. 판자에 깐다, 판자에 깐다. <laughs> 우리 여기 다 숨어있는 거야, 지금? 아, 그래? 발전기 깐다.
내가 볼게.
<laughs> 못 봤다. 힛.
<laughs>
힛.
어, 파, 아니, 파면 일 단계. 비참함. 짐승 같은 힘. 불안한 존재.
저쪽에 발전기 까네?
Blood, blood point 백 퍼센트.
온다, 이쪽으로. 나 온다.
덫에 걸리면 움직임을 부상, 부, 움직임을 봉쇄하고 부상을 당한다? 이게 원래 그런 거야? 연마석. 생존자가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죽어나간다.
어, 그래서 토식이 아까 방금 푸식 쓰러졌잖아요.
어우, 겁나 어둡고. 그냥 아이템 왜 오나?
아, 야, 씨, 너 나 있는 거 어떻게 알았냐? 완벽하게 숨어 있었는데?
맞지? 개수, 존나 잘 봄. 봐준, 언니, 그거 봐준 거임.
어, 방금은 또 이상하더만.
나도 언니가 시야 좁다 그래갖고 존나 막 옆에 숨어있고 그랬는데 바로 봄. 응.
젠장. 도저히 이 불굴은 쓸 각이 안 나오는 거.
<laughs> 맞아. 불굴이 진짜 좋은 것 같은데,
그리고 흑백님이 들리는데. 쓸 상황이 의외로 잘 안 나와.
어, 좋은 것 같은데 안 좋은 것 같은 또 이상한 거야.
<laughs> 둘 다 발전기 돌려. <laughs>
기다려. 이거, 이거 돌리면 된다규. 응.
그치.
나 빠졌어.
나 열쇠 있다는? 개구, 개구 찾으라는?
나 다 돌려가. 어.
아부터 과오 찾아라. <laughs>
어. 날 잠식하려고 갈고리가 나타났다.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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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아이고, 늦어버렸네. 차일 있죠?
네.
오케이. 돌리던 거 어디 저기, 저기 있구나.
지금 개구 나왔어, 그러면? 개구 찾으러 다녀.
가까운 데서 쫓기고 계시네. 뭐야, 이거 얼마 안 돌렸잖아. 일단 발전기를 돌리면 제가 입구, 입구란, 입구란 선택지도 있으니까. 저런.
됐어.
너 죽지 않아? 아, 스킬 체크 좁은 거 미치겠네. 긴장된다. 흑백님 발전기 돌리고 계세요?
아니요, 저 개구 찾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토식이 지하네.
여기 있다! 찾았다!
어딘데, 어딘데?
그, 어, 발전기 하나 돌려진 건데 구석지예요. 그러니까 입구 쪽에 있어요, 입구.
내 근처?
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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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로 오시면 돼요, 입구로.
토식이 구하면 되겠다, 지금. 발전기 혹시 더 깐 소리 들었니? 아씨, 이쪽 오네.
언덕 있는 데랑, 그러니까 큰 집 뒤쪽이라고 해야 되나?
이쪽인 것 같은데? 거기 어디? 토식이는 가망이 없는 것 같아, 미안해.
어디 계시지?
어디야? 어딜 말하는 거야?
어, 얘 나 봤어. 조졌어.
아, 저, 저기구나. 개구, 개구 들어가세요. 개구 들어가세요. 어디 있는지 대충 보이니까.
아, 근데 쫓기고 있어요, 지금. 좆됐다. 아, 진짜?
근데 준비님 맞겠는데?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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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아, 근데 좀 멀어요. 아, 미치겠다. 이건 잡히겠는데? 잡.
저, 발 앞에 갈고리네?
문은 못 연 거야, 그래서?
제 시체에서 그거 가져서 가면 돼.
어디, 어딘데? 그, 정확히 어디 있는데?
그러니까 여기, 여기 이 뒤쪽으로, 그러니까 아, 뭐라 해야 되지? 이 뒤쪽으로 가면 있어요.
어, 씨발!
여기 가까워, 여기서.
안 나와! 야, 안 나와! 안 나온다고!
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하얀색 판넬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. 네모나게 쭉 이렇게 둘러서 있는 거. 내가 봐야겠다. 거기 넘어. 예. 아, 내 열쇠.
어느 쪽, 어느 쪽?
예, 그쪽, 그 가는 방향 그리고 쭉 가면 돼요, 원래. 어, 거기 그, 이, 여기 코너로 돌, 돌면 돼요, 그냥.
아씨.
바로 앞에 있는데, 저기, 저기 바로 앞에.
들린다. 아.
아, 저기, 저기, 왼쪽에. <laughs>
그렇네. 아씨. 판넬이라 그러니까 헷갈렸잖아. 저거 급수탑인데, 저거. 급수탑이라고, 급수탑.
<laughs>
<laughs> 급수탑. 급수탑이란 말이야.
아, 내가 화면을, 내가 화면을 보고 있을걸. 안 보고 있어가지고.
아, 아, 그거 퍽 달았으니까.
어쩐지 열쇠 안 주워지는데 안 나오더라.